막 사람의 사람이 그 압사도 그렇게 해서 하겠더라고요. 네? 다른 아버지 아닙니까? 한 달만 더 일하면 너는 죽을 수 있다. 과로로. 그냥 오빠 미안해. 그, 그 생각밖에 없고, 이렇게 해서 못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동생이 정말 미안했다는 거. 그 제가 감옥에 들어갔는데 깜방장이라는 사람이 그 미국에 가기 위해서 그 감옥에서 삼 년 넘게 있었더라고요. 그 사람이 감방장이에요. 그 사람한테 전화기도 있고 잘 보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랑 나이 차이가 몇 살 안 됐어요. 알고 보니까 김일성 종합대학 다니다가 집안이 추방당하면서 강제 퇴학을 당한 케이스예요. 근데 제가 종합대학 졸업했잖아요. 이게 되게 눈에 가시였던 거예요. 꼴보기 싫었던 거야. 감방 안에서는 이제 깜방장이 최고잖아요. 뭔가 뭐 음식이 와도 그렇고 전화기 쓰고 싶어도 그렇고, 정확하게 뭐 워딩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붙었어요. 둘이 막 붙었는데 저도 이 참다 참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얘 봐라. 사람을 알기로 우습게 하네. 네가 대학 졸업 못한 거 그건 네 사정이고, 여기 오면 다 같은 북한 사람들이고 서로 도와야 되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라. 예, 그래가지고 얘기하다가 뭐 물병 던지고 어쩌고 하다가 둘이 붙었어요. <laughs> 여자리 둘이다 보니까 머리끄댕이를 탁 잡은 거예요. 양쪽이. 야, 이게 사람이 생존 방식인 것 같아요. 깜방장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거기 한 이백 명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많이 탈북했어요. 꽉 차가지고 화장실 앞에까지 모포 깔고 자던 때거든요. 백팔십 명, 백구십 명이 그 사람 편이에요. 와! 다 같이 들고 일어났어. 그리고 저하고 식량부터 같이 오면서 그 태국에서 같이 온 이십 명이 제 편인 거예요. 막 사람의 사람이 그 압사도 그렇게 해서 하겠더라고요. 사람의 사람을 위에 올라타고 하는데 뒤에서 막 때리고 해요. 너무 억울했어요. 저 싸움이라는 걸 못 해봤거든요. 진짜 잘 못 싸워요. 말로도 못 해요. 왜? 부모님이 욕하는 걸 진짜 싫어해가지고 평양에서 욕 하나 제대로 배워가지고 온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욕도 잘 못해. 싸움도 잘 못해. 그러면서 어쨌든 막 그 뭐 경찰 들어오고 난리가 났어요. 경찰이 이제 너무 큰 패싸움이니까 떨어지라고. 그 한 사람이 딱 나와가지고 셋 하면 둘 다 놓는다. 하나, 둘, 셋 했는데 걔는 났어. 날 안 났어. 어, 너무 억울한 거야. 이 맞는 게 다른 이유도 아니야. 그냥 시기 질투. 음. 나는 종합대학 졸업 못했는데 니는 졸업하고 와. 그 시기 질투를 저한테 푸는데 너무 못나 보였어요. 그 친구가. 지금 어디 가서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손을 딱 놨는데 제 손에 머리카락이 한 줌 있더라고요. 사람을 <laughs> 그렇게까지 뜯어본 적이 처음이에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아, 며칠 동안 온몸이 다 아프더라고요. 여기저기 어디 맞았는지 기억도 안 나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일단 뜯겨서 아프고. 여하튼 그 사람들보다 훨씬 먼저 이 주 만에 한국으로 왔어요.
이제 그 과정이 제일 힘드셨다고 들었거든요. 한국에서 적응하는 데.
그쵸. 일단 국정원에서 조사를 다른 사람보다는 오래 하더라고요. 한 두 배 이상 했던 것 같습니다. 같은 걸 또 씌우고, 뭐 아버지에 대해서 말하니까 오후에 자료를 다 가지고 왔는데 사진 딱 보더니 야, 너희 아버지하고 너하고 다르게 생겼는데? 네? 다른 아버지 아닙니까? 전 아버지 진짜 판박이거든요. 그러니까 국정원도 저 같은 케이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고난의 그때 이제 탈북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외에도 힘들어서 탈북을 한다든가, 또 동경을 해서 남한에 가고 싶어 살아, 살고 싶어서 동경을 해서 탈북을 한다든가 그런 케이스도 아니고, 또 정치적으로 누구를 죽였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도망가지 않으면 내가 감옥 간다든가 이런 케이스가 아닌 거예요. 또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온 케이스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사랑해서 왔으면 이해가 될 거 아닙니까? 어, 그, 사랑에는 국경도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 케이스도 아닌 거예요. 이 납치가 말도 안 되고 제가 봤을 때도 제 경우가 되게 드뭅니다. 근데 사람은 살아가는 방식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정석대로 그 케이스가 흘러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제 경우만 봐도 그렇거든요. 남한에 와서 처음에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결국은 국정원에서 뭐 이 주 넘게 강도 높은 조사를 하다가 거짓말 탐지기. 결과적으로 그쪽에서 저한테 한 말이 있습니다. 너는 이 거짓말 탐지기를 통과할 수 있을 만큼 노련한 훈련을 받은 간첩이거나 아니면 바보다. 믿기지가 않는데 거짓말 탐지기에서는 어쨌든 백지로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풀려난 거 아니겠어요? 이제 하나원을 거쳐가지고 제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결국은 유월 달에 떠나서 딱 육 개월 만에 남한 밖으로 나왔어요. 부산 금정구에 집을 받았고요. 그때 나올 때 이불을 딱 한 채 주고 과자랑 뭐 먹을 거 돈으로 삼백만 원 줬던 것 같습니다. 와, 거기가 주공 아파트더라고요. 근데 저 평양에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추위를 많이 탔어요. 주변 사람들이 항상 저보고 그러거든요. 야, 북한은 더 추운데 왜 이렇게 추워하냐. 뭐 피가 부족한지 어쨌든 추위를 많이 탔어요. 패딩 이제 하나 줘가지고 하나원에서 줘서 그거 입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게 중앙난방이다 보니까 난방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그래서 전화해서 이건 난방 제가 잘못한 거냐, 거기 보니까 전화번호가 있는데 또 자기네는 그거 난방기를 수리하는 데지 그걸 조절하는 데가 아니래요. 결국은 며칠 동안 해가지고 조작하는 방법도 뭐 따로 있을 거다 했는데 결국은 알고 보니까 이제 이게 중앙난방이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안 사는 집이다 보니까 창문에서 바람이 확 들어와서 이불 감고 있는데 너무 추웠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서 이, 이틀 동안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안 먹고 그냥 물만 마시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나는 어디로 뭘 어떻게 갈까? 내가 북한에서 공부를 하고 왔지만 그걸 여기서 남한에 쓸 수가 없으니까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자. 공부를 하자. 남한을 이젠 살아야 되니까 남한을 이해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학교가 다 서울에 있다고 하니까 서울 간다 해서 그 집을 삼 일 만에 이제 정부에다 바치고, 캐리어도 없고 그 무슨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하나원에서 준 가방, 그거 끌고 다니는 가방, 예, 그거 하나 딱 들고 이제 서울로.
대표님을 중국으로 데려간 그분은 이제 한국에 와서 아무런 지원이나 뭐 연락 같은 게 없었나요?
아, 그때 제가 음, 앞에서 그랬잖아요. 뭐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가면은 한국이다. 근데 그 루트가 우리 탈북민들 중에서도 가장 싼 루트예요. 제일 위험한 루트예요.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이면 사람 하나를 데려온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사업하면서 돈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그 사람 친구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어, 도박하면서 하룻밤에 천만 원도 날린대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안전한 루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권을 가짜로 만들어가지고 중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 루트는 천만 원이랍니다. 정말로 소중하고 그랬으면 그 천만 원을 들여서 더 안전한 루트로 데려오지 않았을까요? 저 같은 사람이 북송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너무 북한하고 사업을 하면서 잘 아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저는 거기서 이제 모든 게 돌아섰어요. 근데 뭐 자기 쪽에서 변명을 합니다. 뭐 그 당시에 그 돈, 그 루트도 몰랐고 그만한 돈도 없었고. 근데 그 사람 친구를 제가 알거든요. 왜 그 브로커를 소개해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한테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 사연이 아닌 거예요. 그냥 그 돈이 아까웠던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이건 아닌 것 같다. 운명도 바뀌었지만 그 돈도 아까울 정도면은 우리는 이거는 도저히 같은 하늘 아래서는 살 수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정리하고 서울로 갔어요. 서울 구로구에 갔고요. 거기서 옥탑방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한 달 월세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증금이 백만 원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서울에 처음 도착하시고 나서 처음으로 하신 일은 어떻게?
아, 저는 그 벼룩시장인가요? 예, 그 신문을 보고 그 주변에 골프 연습장에서 프롬프터를 뽑는다는 이제 벼룩시장의 신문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갔더니 그 사람들도 좀 의아하긴 하죠. 북한 말씨에 예, 아무것도 모르지. 근데 뭐 아침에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프롬프터 보는 건데 예, 그거를 가르쳐주면 할 수 있겠냐. 그때 급여가 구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끝나면 열두 시인데 오후에 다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그 식당에 가서 고기 굽고 그릇 닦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구로구에서 이태원으로 넘어가서 이십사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러시아 사람들 일하는 바에서 컵 닦는 일을 했습니다. 그 러시아 아가씨들은 <laughs> 예, 컵 닦는 거에 싫어해가지고 그, 그리고 네 시 때 다섯 시쯤 돼야 첫 차가 있더라고요. 첫 차를 타고 와서 다시 이제 또 프롬프트를 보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낮 시간대에 조금 자는 건데 나, 낮에도 잘 못 자겠더라고요. 이게 마음도 불편해. 예, 그리고 음, 밤낮이 바뀌어버리고 그렇게 해서 한 두 달 정도? 그때는 또 반지하에서 살았습니다. 예, 옥탑방이 너무 추워서 옮긴 데가 반지하인데 옷을 널어놓으면요 물이 뚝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비만 왔다 하게 되면은 집이 그냥 여기저기서 물이 들어와요. 그 밖에 안 보이는 반지하였어요.
딱 한 칸짜리. 거기는 더 싸게 이십만 원 주고 갔는데 그런 반지하에서 살았고 일을 엄청 타이트하게 했습니다. 근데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연고고 물어볼 사람도 없고 돈도 없고 또 부모님이 다 단명하셨어요. 저희 어머니는 오십, 아버지는 쉰여섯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어, 여기 남한에 오니까 이제 이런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남한은 또 북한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북한은 무상치료입니다. 돈을 안 받습니다. 병원에 가면. 근데 남한은 돈이 없으면 <laughs> 약 하나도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래서 정말 죽기 내기로 그렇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라도 오빠한테 연락하면 내가 오빠한테 이 사연을 다 말하면서라도 갚을 수 있는 건 돈밖에 없다. 저 때문에 이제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오빠도 아무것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가족도 안 되고 그럴 거니까 결국은 돈이라도 벌어서 오빠한테 보내주면서 죄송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내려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딱 두 달 일했는데 어느 날 속이 울렁울렁거려요. 네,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가봤더니 간 수치가, 제가 비형간염 보균자입니다. 음성이라서 누구한테 옮기질 않아요. 이게 바이러스가 셀 수가 없을 정도만큼 수치가 안 잡히는 만큼 올라갔대요. 거기다가 A형 간염이라는 건 알아본 적이 없는데 급성 A형 간염이 와서 얼굴이 노래요. 황달 들어와서 의사가 한 달만 더 일하면 너는 죽을 수 있다. 과로로. 지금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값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 바라그루든가 예, 그런 약이 있어요. B형 간염 수치를 낮추는 약. 그거 먹어야 되고 이제 일을 줄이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알겠다고 왔는데 머릿속에는 돈을 벌어야지 나 산다 이거밖에 없어. 죽는다고까지는 <laughs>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대신에 그 바하는 일은 줄였습니다. 그래도 또 뭐 그 이런 거 같은 거 있잖아요. 대한통운 택배 송장 있잖아요. 그 숫자 입력하는 거 부업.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이유는 스물다섯 살에 김일성 종합대학 경제학부를 졸업하고 뭐 현직에서 한 이 년 정도 오다가 그런 상징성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남한에는. 그러니까 경찰, 국정원, 조선일보 뭐 좀 한국에서 정보기관들에서 다 연락이 온 거예요. 이쪽에 같이 일을 하자, 채용을 하자. 국정원에서도 뭐 사진도 여러 번 들고 왔었습니다. 확인해달라고. 근데 뭐 제가 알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사실 무서웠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안 되고 온 상태에서 조용히 있어도 안 될 판에 여기다 어디 이름을 내고 또 신변도 다 보호해주고 가명으로도 뭐 한다고 했지만 그 안에 누가 스파이가 있으면, 그래서 와서 이름도 개명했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일본으로 간 거예요. 돈도 없어요. 벌어놓은 그 돈 가지고 갔어요. 가서 뭐 우연하게 기숙사 같은 데 찾아가지고 한 달에 오만 엔 정도 내고 거기서 있으면서 처음에는 그 어학원에서 공부하면서 그 외국인 애들한테 편의점 알바 같은 걸 좀 주는 데가 있었어요. 간단한 말. 그래서 그런 거 하다가 어학원 졸업하고 운 좋게 한국분을 만나서 그 분의 남편분이 부동산 회사를 운영했어요. 그래서 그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취직해서 이 년 정도 일하면서 돈도 꽤 잘 모았고요. 거기 회사에서도 실적도 잘 냈고 계속 외로웠어요. 공허하고. 그렇게 조용히 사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저희 친척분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저를 찾았는지 몰라요. 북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경계를 하고, 근데 알고 보면 이제 다리, 다리 건너서 보면 저희 친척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도 꽤 오랫동안 저를 찾은 거예요. 왜 <laughs> 숨어서 하니까 어떻게 찾아요? 그 찾는 과정에는 사실 그 사람이 없는 저를 뿅 하고 찾은 건 아니고 제가 집에다 돈을 보내려고 브로커를 찾아가지고 오빠한테 한번 보냈어요. 우리 오빠가 받긴 받았는데 그 브로커가 그거를 이제 보위부에 가서 예, 실토를 하면서 오빠가 한 달 동안 감옥에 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 브로커 통해서 이제 제 번호도 남아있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저를 찾은 것 같아요. 오빠에 대해서 할 얘기도 있고 뭐 친척이고 하니까 뭐 별일 있겠냐, 한번 와라. 중국에 갔습니다. 가서 그 사람을 만났는데 저희 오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 어, 이제 오빠가 제가 이제 사라진다. 그 제가 있을 때 중앙당 군수담당 부부장 딸하고 결혼을 했어요. 예, 북, 북한에서는 군수무기를 다루는 김정일의 가장 오른팔 숨어있는 실세입니다. 그 사람 딸하고 결혼해가지고 어느 정도 커버가 되다가 그 장인이 죽었답니다. 제가 가자마자. 그래서 거, 거기서 또 강제이혼을 당한 거예요. 이따가 다른 이제 중앙당 또 재정경리부 쪽 여자를 만났는데 그때 오빠가 거짓말을 한 거예요. 동생이 죽었다. 그러니까 행방불명자잖아요. 근데 오빠는 그 차라리 죽었다가 나오니까 예, 죽었다 하고 결혼을 해서 그 그쪽 언니가 임신까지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행방불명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언니 쪽에 그 친척 집에서 부르더래요. 오라고. 그 언니 집으로 갔는데 뭐 사돈의 팔천에서 남자들을 다 긁어 모은 거야. 그리고 우리 오빠가 들어가니까 네가 거짓말해서 이제 내 동생, 우리 오빠 와이프죠. 두 번째 와이프 운명이 이제 바꿔버렸다. 집안에 다 망하게 생겼다. 너 때문에. 하면서 때리기 시작했는데 몇 시간을 때렸대요. 그럼 그게 <laughs> 무슨 죄예요? 우리는 가만히 뭐 여기 있다가 미국도 가고 어디도 가지 않습니까? 동생이 행방불명됐다고 오빠를 이렇게 때리기 시작한 건데 저는 그 얘기를 듣는데 와, 이게 뭐지? 나는 숨어서 살았는데도 왜, 왜 우리 오빠가 저렇게 맞아야 되지? 근데 우리 오빠는 잘 살았잖아요. 그, 그 당시에도 아버지가 물려준 집을 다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저희 집이 백팔십 평이라고 했고요. 그, 그 집을 아버지, 오빠가 계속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재산도 있고, 그 뭐 나름 자기 직위도 있었어요. 제가 가자마자 우리 오빠가 뭐 피해를 제대로 해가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그 잘 살았고 일도 못 해본 사람이고 누구한테 맞아본 적도 없어요. 근데 동생이 사라졌다는 걸로 해가지고 그 집에서 때리기 시작했는데 그냥 얼굴이 딱 두 배만하게 때려놨대요.
아팠을 거고 그거보다는 이제 마음의 상처가 더 컸을 거고, 우리 오빠가 맞다가 뛰쳐나갔답니다. 거기서 나가가지고 이제 언니하고 우리 엄마 쪽 이모들이 오빠를 이제 찾으러 다닌 거예요. 집에 안 들어오니까. 밤이 돼도 안 들어오니까. 근데 그 우리 집 주변에 새로 이제 올라선 아파트 그 현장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어떤 남자가 그렇게 엉 우는데 이모는 딱 들어보니까 우리 오빠 목소리예요. 근데 그 친척분이 저한테 전달하는데 사람이 사람 소리가 아니고 소, 소 소리를, 소의 소리를 내는데 그렇게 슬게 울더래요. 우리 오빠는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오빠 심정을 다 겪어보거나 알지는 못하지만 왜 <laughs> 동생 하나를 잘못 뒀다고 내가 이렇게 가서 그것도 친인척한테 맞아야 되고 남도 아니고, 그 제가 사라진 다음에 이제 간부 사업이 계속 보류가 돼 있었거든요. 어디 뭐 추방당하거나 이러진 않았지만 보류가 계속 돼 있으니까 간부 사업도 안 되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감히 유추해보자면 그때 오빠는 죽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모가 달래가지고 오빠를 데리고 가고 결국은 그 여자하고도 강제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 이유가 다 동생 때문이겠죠. 계속 같이 살면 그분 쪽 집안에 다 문제가 생기니까. 그 오빠는 그 이후로 평양시에서 추방은 안 당했지만 평양시에 그 전, 전기선 만드는 공장이 있습니다. 그쪽에 가서 혁명화를 육 년 동안, 이유가 없는 혁명화. 혁명화라고 하면은 노동 단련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철창 없는 감옥이에요. 거기서 용광로 앞에서 육 년 동안 이제 노동자 일을 하는 거죠. 저희 오빠는 김일성 종합대학 경제학부 무역경제학과를 졸업했고요. 북한의 소년들 중에서 가장 예, 높게 받는 소년 영예상 수상자, 또 청년 중에서 가장 영예로운 김일성 청년 영예상 수상자예요. 이게 최고 엘리트 받았고 대학 졸업했죠. 군대 가서 입당했죠. 그냥 승승장구할 길만 남았는데 동생 잘못 만나서 강제 이혼을 두 번 당하고 결국은 용광로 앞에서 일을 하다가 팔 한쪽에 뒤어가지고 딱딱하답니다. 지금도. 석고 같대요. 이쪽 한쪽 팔이. 왜 오빠가 이제 그렇게 망한 거죠. 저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그 얘기를 듣고 지금은 눈물도 말랐어요. 그때는 생각만 해도 눈물이 줄줄줄줄 흘렀고요. 비행기를 타고 오는데 중국에서 이제 일본까지는 두 시간 거리예요. 계속 울었어요. 계속 계속 눈물이 끊기지가 않고 옆에 있던 일본 사람이 안쓰러운지 티슈 주고 가는 도중에 밥도 줍니다. 밥이고 뭐고 물도 안 마시고 일본 돌아와서 멘붕인 거예요. 손도 일이 안 잡히고. 그래서 아무 생각도 없다가 야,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내가 여기 와서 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고생 바가지로 하고, 그죠? 뭐 종합대학 졸업하고 뭐 왔다고 해서 뭐 나만은 다르게 대해주지 않아요. 그, 그게 정상이고. 그러니까 뭐 잘 살라고 온 것도 아닌데 결국은 와서 잘도 못 살아요. 우리 오빠도 잘 못 산대요. 그러니까 이게 삶의 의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맨정신에 새벽 두 시에 계속 울다가 며칠째 일을 못 나가고 계속 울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집 앞에 나가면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새벽 두 시에 거기 누웠어요. 자살 시도를 한 거죠. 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누워가지고 그냥 오빠 미안해. 그, 그 생각밖에 없고 이렇게 해서 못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동생이 정말 미안했다는 거. 그래서 두 시간을 누워 있었어요. 근데 희한한 게 뭔지 알아요? 차들이 비켜가요. 차들이 많지도 않았지만 비켜가고 저를 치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누워있는데 저 앞에서 뭔가 불빛이 반짝반짝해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났어요. 거기 가보니까 성당이더라고요. 네. 저는 하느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 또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때 저 살린 게 하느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당에 들어갔는데 정신 나간 사람처럼 혼자서 거기서 촛불이 있는 거예요. 그 촛불하고 문을 다 열어놨는데 그 불빛이 반짝반짝한 게, 근데 그 초가 이제 꺼지지 않는 그런 촛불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혼자서 중얼중얼대다가 잠든 것 같아요. 한 삼십 분 자고 일어나니까 일곱 시쯤 됐더라고요. 그 다음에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한 게, 에라, 저 사회는 숨어 살아도 모두 다 똑같구나. 내가 이렇게 숨, 일본에 가서 도망가듯이 가서 다 신분 숨기고 살아도 오빠는 받을 피해만큼 다 받았고, 아, 그, 이제는 좀 해보고 싶은 일을 하자. 예, 그래서 때마침 이제 그때 케이비에스 남북의 창에서 작가를 뽑는다는 콜이 한 몇 달 전에 왔었어요. 그거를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한국 가자. 뭐 일본에서 돈도 많이 벌고, 예, 마음 편하게 잘 사는 건 좋지만 결국은 이렇게 해도 오빠가 바뀌지가 않고 오빠 운명은 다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고, 한국 가서 왜 저 세상은 저렇게밖에 사람을 안 놔두는지 이거에 대해서 나도 한번 목소리를 내보자 해서 이제 한국행을 하게 됩니다.
오빠분의 소식은 좀 듣고는 계십니까?
저희 집은 평양이잖아요. 이게 국경 쪽 해산이나 양강도 지구에서 살면서 그 중국 쪽 전파를 타가지고 중국 전화기를 통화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못 돼요. 그래서 오빠가 살아있고 추방은 안 당했다. 왜? 아버지가 애국열사입니다. 여기로 말하면 현충원에 안치돼 계십니다. 아버지가 애국열사잖아요. 그러면 가족에서 아주 큰 정치적인 죄가 아닌 이상은 두 번 정도 이제 이거를 유예하거나 용서해준 제도가 있어요. 결국은 이제 오빠가 추방 안 당하고 예, 거기 있게 됐고, 예, 그래서 그 정도 예, 뭐 앞으로 큰 건 못 하겠죠.
오빠분을 모셔오고 싶다는 생각도 한 번쯤은 하셨을 것 같거든요.
그쵸. 예, 저 오빠 데려오고 싶어서 예, 뭐 편지도 좀 전달해달라. 근데 그 편지에는 또 장황하게 있을 수는 없어요. 가다가 누가 보면 또 그렇고 했는데요. 못 데려옵니다. 이유는 저 오빠 너무 데려오고 싶어요. 왜 우리 오빠가 많이 아파요. 저는 여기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간이라든가 이런 걸 다 팔로우하면서 정기적인 검진도 받고 저는 아마 오래 살 겁니다. <laughs> 근데 저희 오빠는 거의 뭐 간암 그 직전까지 지금 간 상태라고 해요. 그리고 선상공피증? 예, 거기에 걸렸답니다. 제가 있을 때까지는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오빠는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속에 있는 얘기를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동생 때문에 이제 모든 게 바뀌어져 버리고 채 그냥 악으로 됐잖아요. 그러면서 그 병이 없던 병이 생긴 것 같아요. 많이 아파요. 그래서 데려오고 싶어요. 데려와서 부모님은 단명하셨지만 예, 저희 형제만이라도 여기서 좀 오래 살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평양이니까 이제 연락이 닿지도 않고, 두 번째로는 저희 오빠는 아빠하고 똑같아요. 머리가 빨갛습니다. 이런 세상 본 적도 없고요. 북한이 최고라고 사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오기 전까지 그랬어요. 예, 뭐 제가 나갔던 프로들 보면은 거기서 잘 살고 그렇게 그 정권을 좋은 얘기를 할 바에는 거기 있지 왜 왔냐. 꼭 남한에 가고 싶어서 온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저 같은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남한에 와서 국정원에서 육이오 전쟁도 북한이 먼저 침공했다. 안 믿었습니다. 예, 남한이라는 이 세상에 말하는 대로 사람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고, 예, 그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고, 정말 이 역사가 뒤바뀌었다. 예, 김일성, 김정일 정권이 독재를 하기 위해서 북한에서 왜곡된 역사를 가르쳤다는 걸 수년이 돼야 알았습니다. 근데 그 북한에 갇혀있는 세상에서 어떻게 알릴 거예요? 여기 뭔가를 계속 예, 설득을 하면은 북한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생활총화라는 걸 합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했는데 이러이러한 게 잘못됐더라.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호상 비판을 해요. 저는 누구 동무를 비판하겠습니다. 동무는 뭐 언제 언제 지각하고 이런 지각 횟수가 작고 다른 생각을 못 하도록 해요. 북한은 주 육 일을 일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고요. 아침 아홉 시에 가서 저녁에 열 시에 집에 보내요. 사회주의 사회에서 할 일이 뭐가 그렇게 많겠어요. 뭐 그렇게 할 일을 많이 했으면 북한이 더 잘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딴 생각을 못 하게끔 조직적으로 묶어놓고 계속 위대성 교육하고 일하는 시간의 절반은 위대성 교육, 혁명화, 각성 이런 거예요. 그런 오빠를 제가 뭔 수로 설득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못 데려오는 거죠. 이 년이 되려니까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것도 귀엽고요. 되게 엄청 부드러운 사람 같았어요. 그 다음에 차에서 위험하게 운전하면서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막 화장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약초 가지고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